안녕하세요. 일본어 도사입니다. 한 주간 무더운 날씨에 잘 지내셨으리라 믿고 오늘도 저랑 함께 일본어 도사 공부해 봅시다요. 오늘의 사진은 편의점 사진입니다. 일본어로는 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라고 있지만 더 줄여서 간단히 콤비니라고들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콤비니 이렇게 발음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뒷모습이 종업원 같고 앞에 인상 찡그린 남자가 손님인 것 같네요. 뭐가 불만인지 지금 종업원한테 말하는 것 같은데, 불평하다는 일본어는 文句を言う라는 문장을 씁니다. 文句라는 거는 불만 섞인 소리, 그리고 言う라는 거는 이미 배우신 거 말하다 言う입니다. 그러니까 불만 섞인 소리를 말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종종 이런 손님이 나타나면 결국엔 안에 있는 점장, 일본어로 店長라고 합니다. 그 책임자가 나와서 해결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장이라는 한자말 발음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長라고 합니다. 社長, 사장, 部長, 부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본에서도 가끔 편의점에 강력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안쪽 사무실에 모니터 체크하면서 근무하는 남자 직원이 항상 상주하게 마련입니다. 주택가 동네의 가게 중에는 그래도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 뭐 분위기나 품목은 우리나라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요. 편의점에 관한 제 개인 썰이었습니다. 오늘의 공부 페이지 갑시다요. 레이지 야타이입니다. 야타이라고 발음을 하는데 정식 가게가 아닌 거 가판대에서 물건을 팔거나 리아카 끌고 포장마차처럼 꾸민 음식 판매점 등을 말하는 겁니다. 역이나 먹자골목의 조그만 크기의 리아카에다가 면 종류나 오뎅을 파는 곳이 도심의 야타이라고 치면, 지방 축제 때 먹거리 장터같이 좀 규모가 크고 각 지방 구루매 같은 것들을 파는 가판대를 말하기도 합니다. 밤중에 길거리 야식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 한 번쯤 이용해 보셔요. 자, 그럼 저랑 같이 살펴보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사 패밀리 여러분들이 하고 日本人 일본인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먼저 일본인 직원이 いらっしゃいお中へどうぞ 이런 말을 많이들 하죠. 아, 어서 오세요.
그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안쪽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런 뜻입니다. お腹 가운데 중자를 써가지고 안쪽, 그 다음에 조사 에가 붙었죠. 해라고 발음 안 하고 에입니다. お腹へ 안쪽으로 どうぞ 들어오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아이콘 마크, 이거는 뭐 대화가 아니라 행동이라고 말씀해 드렸으니까 立ってメニューを見る. 이 말은 立つ라는 원형에서 태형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서서, 立つ가 서다입니다. 立って 서서 メニューを見る 메뉴를 본다. 그 다음 줄에 お客さん何にしますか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お客さん이라는 거는 손님입니다. 근데 상자 대신에 様를 붙이면 더 높임말인데 뭐 그 정도까지는 말하지 않아요. 보통 야타이에서는 손님 何にしますか 많이 나왔죠. 뭘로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돈코츠 라멘とおでんくださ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메뉴를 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시키시면 되죠. 여기서 돈코츠 라멘이라는 건 라멘 종류의 한 가지입니다. 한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돼지 돈자 쓰고 그 다음에 뼈 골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돼지 뼈로 우려낸 스프가 들어가 있는 라멘입니다. 어, 그렇게 느끼하지는 않아요. 괜찮습니다. 그 대신 좀 진합니다. 보통 라멘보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뎅은 오뎅입니다. ください 주세요. 그렇게 말한 다음에 뭔가 좀 깜빡한 것 같네요. 아, すみません. 아, 그렇지 참. すみません. 요거는 아, 미안합니다가 아니라 부를 때 많이 쓰는 말이죠. 아, 그리고요. 요렇게 또 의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직역해도 상관이 없겠네요. 아, 미안합니다만 돈코츠와 오모리데, 뭐 뒤에 라멘은 뭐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번 시켰기 때문에. 오모리라는 거는 이미 여러분들 생존 회화에서 제가 알려드렸죠. 곱빼기, 양이 많은 겁니다. 보통은 나미라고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아, 죄송한데 돈코츠는 곱빼기로요. 뒤에 お願いします 안 붙여도 상관없음. 손님이니까. 그랬더니 야타이 주인장이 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요 표현도 나온 표현입니다. 예, 잠시 기다려주세요. 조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먹으면서 이런 말을 해도 되고 다 먹은 다음에 이런 말을 해도 됩니다. ここ 여기 うまいですね. 이 말은 うまい라는 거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능숙하게 잘하다 라는 뜻이 있고 또 음식에 맛있다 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음식이니까 당연히 맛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おいしい랑 같은 뜻입니다. おいしいうまい. 근데 어느 쪽이 더 진할까요? 뜻이.
うまい가 더 맛있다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おいしい보다는 うまい가 더 높다. ですね 감탄을 했습니다. ここうまいですね. 아, 여기 맛있네. 죽여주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日本人マスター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 표현을 하겠죠. 그 다음 マスターさんいくらですか. 마스터라는 거는 음식점의 주인장을 다 마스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뒤에 상자는 빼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뭐 단골 손님이나 빼지 붙여주는 게 좋겠죠. 처음 가는 가게는. マスターさんいくらですか. 얼마입니까? 주인장. せんきゅうひゃくえんです. 여기서 せん은 괜찮은데 구백이라는 발음이에요. 쿠햐쿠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백은 きゅうひゃく, 그 다음에 円です. 천구백 엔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맛있게 잘 먹을 때는 인사말 또 써먹어 봐야죠. どうもごちそうさん 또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두 가지 다 써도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ごちそうさん. 하지만 ごちそうさまでした가 더 존칭어입니다. 왜요? 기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日本人マスターさんにまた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요 표현은 また예요. また. 땡땡이 없습니다. 또, 또 다시 이런 뜻입니다. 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っしゃる라는 거는 가시다, 오시다, 계시다 다 쓸 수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바 있고, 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てください니까 뭐뭐 해주세요. 또 와주세요. 또 오시기 바랍니다. 이런 뜻이기. 또는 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말고 いらしてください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いらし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말고 いらしてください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 나와주세요. レーに 앞서 보신 사진의 콤비니입니다. 여러분들이 머무시는 호텔 주변에는 반드시 있으니까 밤 야식을 즐길 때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호텔방에 갖고 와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단 라면은 인스턴트입니다만은 맛이 한국의 인스턴트 맛과는 다를 거예요. 맛이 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히려 라멘보다는 우동이나 소바라고 써져 있는 컵 누들을 입맛에 맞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플러스 缶ビール, 즉 캔 맥주, 캔을 缶이라고 합니다. 맥주는 ビール고 缶ビール, 캔 맥주도 사가지고 또 안주 삼아서 오뎅도 사가지고 이렇게 주무실 때 포만감 느낄 때 푹 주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日本人 직원이 職員 직원입니다. 日本人の職員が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 어서 오세요. 도사 파비니 여러분들은 아이콘이 있으니까 대화가 아니니까 買い物する,買い物라는 거는 쇼핑입니다. 물건 장보기, 買い物. 食べ物는 먹을 것, 음식, 飲み物는 마시는 거니까 음료수, 술을 포함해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買い物,食べ物,飲み物. 買い物する 여러 가지 물건을 산다 이런 뜻이겠죠. 근데 사는 도중에 여러분들이 すいません 이렇게 불렀습니다. カップヌードルはどこにありますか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기가 찾는 물건이 잘 눈에 안 띌 때 여기서 カップ도 되고 コップ도 됩니다. 예전에는 コップヌードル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요즘은 コップ라는 말보다는 カップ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둘 다 써도 좋지만 요즘 말은 カップヌードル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컵 누들이죠. どこにありますか? 어디에 있어요? 그랬더니 日本人職員가 스타프지요. 스타프가 カップラーメンですか? カップヌードル 종류가 많으니까 컵라면입니까? 이렇게 다시 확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가르쳐 주겠죠. 위치를. 日本人スタッフ가 あの左側の真ん中にございます 이런 표현을 씁니다. 左側는 나왔었고 반대말 右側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真ん中라는 거는 정중앙이에요. 한가운데 이런 뜻입니다. 真ん中に 정중앙에 ございます.ございます는 あります 겸양어라고 설명을 드린 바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맞장구를 쳐야죠. どうもありがとう. 응, 고마워요. 그 다음에 장보기가 다 끝났으면은 決算にカウンターへ行く. 계산은 계산이고 決算に 여기서는 に가 중요합니다. 뭐뭐 하러입니다. 예를 들어서 勉強に라고 하면은 공부하러, 出張に 하면 出張라는 거는 출장이에요. 출장으로 목적을 말하는 に입니다. 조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カウンターへ行く, 카운터로 간다. 카운터라는 말도 쓰고 レジ라는 말도 씁니다. レジ. 그러니까 계산대 앞에서 日本人スタッフ가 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する, 바코드 찍는 거죠. 바코드를 스캔한다. 동작이니까 아이콘 옆에다 적어드렸습니다. スタッフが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する. 그리고 얼마인지 말을 해줘야 되겠죠. 合計で 합계로 합계가 이천오백 엔 です. 이천오백 엔입니다. 合計で이천오백 엔です. トータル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トータルで이천오백 엔です. 이런 말도 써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카드를 많이 갖고 계시니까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그냥 カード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줄 日本人スタッフ가 お持ち帰りでしょうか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お자는 손님 앞에 붙인 거고 持ち帰り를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持ち帰り는 건 갖고 가는 거예요. 들고 가는 거. 편의점에서 먹질 않고 싸가지고 가는 거를 持ち帰り라고 말을 합니다.
お持ち帰りでしょうか? 아, 가, 싸가지고 가실 겁니까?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はい, レジ袋に入れてください. 비닐봉다리에 넣어주세요. 이 말입니다. レジ袋라는 단어가 처음 나왔는데 방금 전에 <laughs> 제가 말씀해 드렸듯이 비닐봉다리예요. に가 붙었으니까 에, レジ袋へ入れてください. 入れる 넣다, 집어넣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てください니까 入れてくださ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계산도 끝났고 レジ袋 들고 호텔방으로 돌아가셔서 맛있게 냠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今週の言葉 이번 주 단어입니다. 저랑 복습 삼아가지고 문장에 녹여가지고 큰 소리로 읽어주셔요. 자, 그럼 같이 가봅시다. コンビニ 편의점, 立つ 서다, 豚骨ラーメン 라멘 종류라고 그랬습니다. おでんここ 여기, お客さん 손님, うまい 능숙하다, 맛있다 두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日本人들이 여러분들한테 日本語がうまいですね 이런 말은 日本語 아주 잘하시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마스터 주인장, きゅうひゃく 발음 주의하시라고 부탁드린 거고, 구백은 きゅうひゃく지만은 아홉 시 그럴 때는 큐지가 아닙니다. 쿠지예요. 그건 또 쿠라고 읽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まだ 아직입니다. 이건 땡땡이 있기 때문에 아직이에요. まだ. 세 번째 줄 ごちそうさんごちそうさまでした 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잘 먹었습니다요. 그 다음 また 이거는 땡땡이 없기 때문에 また입니다. また 또 屋台 포장마차, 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오십시오. 그 다음 줄 いらしてください 이 표현도 같은 뜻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라고, ストア는 뭐 가게죠. 그 다음 買い物 장보기, 쇼핑하기, カップヌードル 컵누들이죠. 컵라면, 左側 좌측 또는 왼쪽, 真ん中 한가운데, 計算 계산, スタッフ 스태프 직원입니다. バーコード 바코드, スキャン 스캔, クレジットカード 신용카드, 合計 합계, トータル, 그 다음 そこ 거기, レジ袋 비닐봉다리, 入れる 넣다, 持ち帰り 갖고 가는 거, 싸가지고 가는 거, あそこ 저기. 여기서는 ここ, そこ, あそこ 요걸 같이 세트로 알아두시는 게 좋죠. 언제나 こそあど입니다. どこ는 어디니까 こそあど 다시 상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 맨 밑에 줄 右側 우측 오른편, 그 다음 集合 요거는 참고로 적어드린 단어입니다. 집합. 왜 적어드렸냐면은 이 고자 때문에 그래요. 합계할 때 코에다 땡땡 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고계도 배웠으니까 집합도 같이 입력해 두시기 바랍니다. 集合 집합. 여러분들 깃발 단체 여행 가시면은 몇 시까지 집합해 주세요. 그럴 때 集合してください 이런 말 듣기도 하죠. 그 다음 스타프가 나왔으니까 職員 직원입니다. 마지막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하고 うまい하고 같이 맛있다이지만은 うまい 쪽이 더 뜻이 진하다 이렇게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이번 주 단어 딸딸딸딸 외우시기 바랍니다. 문장 속에서 녹여서 외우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다음 페이지 등장이요. 마지막 페이지입니다요. 중요한 건 이 다음에 나오는 페이지들이죠. 꼭 알아두시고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요. 日本人友達の音声を必ず繰り返し聞いてください。動作ファミリーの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来週のテーマは観光です。 다음 주 테마는 관광입니다. 관광으로 하겠습니다. 단체 여행 말고 주로 プライベート旅行, 개인 여행이죠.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기대하시고요. 날짜는 구월 사일 くがつよっかに会いましょうね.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도 중요하니까 열공 계속 부탁드리고요. それじゃあまた来週。バイバイ。
いらっしゃい、お腹へどうぞ。
立ってメニューを見る。
いらっしゃい、お腹へどうぞ。
立ってメニューを見る。
いらっしゃい、お腹へどうぞ。
立ってメニューを見る。
お客さん、何にしますか？
豚骨ラーメンとおでんください。
お客さん、何にしますか？
豚骨ラーメンとおでんください。
お客さん、何にしますか？
豚骨ラーメンとおでんください。あ、すみません。豚骨は大盛りで。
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あ、すみません。豚骨は大盛りで。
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あ、すみません。豚骨は大盛りで。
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ここ、うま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うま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うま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マスターさん、いくらですか？
せんきゅうひゃくえんです。
マスターさん、いくらですか？
せんきゅうひゃくえんです。
マスターさん、いくらですか？
せんきゅうひゃくえんです。
どうも、ごちそうさん。
また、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どうも、ごちそうさん。
また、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どうも、ごちそうさん。
また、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買い物をする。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買い物をする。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買い物をする。すみません。カップヌードルはどこにありますか？
カップラーメンですか？
すみません。カップヌードルはどこにありますか？
カップラーメンですか？
すみません。カップヌードルはどこにありますか？
カップラーメンですか？あの、左側の真ん中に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
あの、左側の真ん中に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
あの、左側の真ん中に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計算にカウンターへ行く。
スタッフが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する。
計算にカウンターへ行く。
スタッフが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する。
計算にカウンターへ行く。
スタッフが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する。合計でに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合計でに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合計でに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お持ち帰りでしょうか？
はい、レジ袋に入れてください。
お持ち帰りでしょうか？
はい、レジ袋に入れてください。
お持ち帰りでしょうか？
はい、レジ袋に入れてください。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
ようこそ。日本語のとさに。今日の学んだ言葉の練習です。よく聞いてください。
コンビニ、立つ、豚骨ラーメン、おでん、ここ、お客さん、うまい、マスター、きゅうひゃく、まだ、ごちそうさん、また、屋台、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いらしてください、ストア、買い物、カップヌードル、左側、真ん中、計算、スタッフ、バーコード、スキャン、クレジットカード、合計、そこ、レジ袋、入れる、持ち帰り、あそこ、右側、集合、職員、おいしい。以上です。それでは、また来週。